죄송해요. 제가 중간에 끊겼는데 제가 모르고 있었어요. 이게 도무송이랑 포용이랑 이런 거 줬거든요. 편지는 저만 이길 거고요. 내일은, 아니, 그러니까 어제는 인스, 어제 스티커, 어제 하려고 했었는데 그 친구, 어떤 친구도 안 오고 그걸 근데 빼고 섞어야 하는데, 아니 이제 이 마지막에 다 갖고 있거나 아니면 넣을 때 걔 거 빼고 섞었어야 했는데 걔 걸 바로 넣고 섞어버려서 오늘 다시 했거든요. 저는 어제는 여자애 은희가 나왔는데 오늘은 땡땡땡 남자애가 나왔습니다. 뭐 괜찮습니다. 저는 남자애랑 그래도 고루고루 친한 타입이어서. 인스, 고래 너무 예쁘죠? 도무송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거 리즈랑 원용이. 너무 아까 얼굴이 제 거 너무 크게 나오셨죠? 너무 이쁘죠? 이거 요강. 이거 wrapping지, 수제 wrapping지까지 좋네요. 이거 뭐지? 이 액자파일, 포토카드 액자파일도 좋고요. 이거 제가 최애아이 좋아하는 거 알고 포토카드 줬습니다. 오늘도 댄스 챌린지 했는데 문테키노 애가 어디 알아스 메디아? 이거 호시노 이거 최애아이 아이돌 나와가지고 제가 한바탕 신나게 쳤습니다. 진짜 이쁘죠? 그러면 깡 끝! 안녕!